들어가서. 자, 여기서 이 팔을 이렇게 했어. 자, 그럼 랩, 랩, 들어. 자, 이렇게 있어. 자, 이렇게 있어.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뒤를 봐요, 카메라. 카메라 보고 치면 이렇게 올 수 있지. 응? 어. 근데 저기를 봐. 저기를 보면 못 치겠지. 천천히 열어보세요. 그렇지. 그리고 이제 숙여 있을 거야. 이걸 팔을, 팔을 이제 그 방향으로 들면서 몸이, 몸을 처음에 숙이지 않아도 돼. 그냥 이렇게 섰어. 편안하게. 그러고 왔어. 이제 이 팔이 이게 아니라 이 팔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들리잖아. 들면서 그때 몸이 그러면 굉장히 가까워져. 그리고 페이스 백. 이렇게, 이렇게. 그럼 팔이 여기 있어. 그럼 팔이 들어가서 숙이면 이제 공간이 생기지. 네? 공간이 생겼잖아. 여기서 팔이 지금 여기 있잖아. 여기서 팔이 이렇게, 이렇게 와.
이게 팔이 이런 느낌이에요?
어. 그런 느낌이죠.
아, 이런 느낌이에요?
아니, 첫 번째 거. 이런 느낌.
근데 이게 지금 저기로 가는 거예요? 여기로 가는 거예요?
어, 턴을 안 하면 저기지. 턴을 하면 일로 오고.
이렇게, 이렇게인데.
어, 그렇지. 그게, 그게 이거잖아. 그러니까 클럽이 이렇게 와서 이거잖아. 이거잖아, 이게. 얘가, 얘가 위에 있고, 어, 얘가 위에 있고.
아니, 좀 다른데? 이건 여기서.
근데 음. 숙여. 숙여. 들어요. 그럼 이렇게 있지. 얘가 굉장히 멀다지.
지금은 저쪽으로 가는 건데.
어, 저쪽으로 가요, 그럼.
근데 저쪽으로 가는 거는 결국엔 이렇게 가게 되고, 이게 아니지 않아요?
음. 안, 아니, 일로, 일로 가는 건 아니지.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는 거네요.
어, 오히려 여기서, 여기서 이런 느낌이 드는 거지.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어? 여기서 지금 이렇게 가, top에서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온 거를 여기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짊어매, 일로 이렇게, 음. 이렇게 짊어매. 그러면 이런 느낌이야.
이게 약간 크로스 될 것 같아서 못, 못 하는 거예요.
이게 이런 느낌인 거야.
어, 근데 저 결국에는 이게,
자, 이런 느낌은 지금 클럽이 음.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잖아. 이렇게 짊어맸잖아. 그러면 열렸다고 쳐? 예? 그럼 여기서 이렇게 엎어칠 거야.
음.
파워가 없어. 여기서 와서 질멈했어. 이렇게 질멈했잖아.
이, 이, 이 방향. 근데 질문하는 건 이 방향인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응.
이 방향인데?
괜찮아. 괜찮아.
똑같아요?
크로스가 안 돼, 절대로.
이렇게 하는데?
크로스는 팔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지금 크로스가 되는 거야.
아, 이렇게 하면 크로스 안 된다.
예, 그게 크로스 됐을 느낌이셨구나.
이렇게 하면 크로스 될 것 같아요.
어, 전혀 아니야. 자, 그럼 팔이 지금 이렇게 들렸잖아. 이렇게 들렸잖아.
네.
들렸잖아. 숙여 있어. 그럼 여기서 엎어치면은, 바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온 게, 예? 이렇게 해서 엎어 때릴 거야. 들어보세요. 들 때, 들 때 숙여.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치고 나서 이제 팔이 다시 들어, 들었어. 자, 여기서 이렇게 있어. 숙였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때려. 몸이. 숙이고. 그럼 이때 약간 이게 펴요. 피, 피면 밑에 있잖아. 안 던지잖아. 여기서 그렇지. 그렇게 땅 치고 멈춰보세요. 백스윙 하시고. 그렇죠. 좋았어요. 빈스윙, 백스윙. 하나. 오케이. 좋았어요. 조금 더 심하게 top에서 여기서도 플랫한 느낌을 해보세요. 플랫한 느낌을 하면 헤드가 멀죠. 그렇죠. 멀잖아. 그럼 여기서 엎어치면 와이드로 오지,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펴. 펴. 그리고 밑에 있고, 빵. 그렇지. 거기서 약간 하체를 안, 하체를 안 돌고 그냥 여기서 멈추는 느낌. 이렇게 있어. 시계 클로 여기 있어. 여기서 빵! 끝으로. 빵! 그럼 이렇게 돼, 팔이.
그렇지. 좋았어요. 지금 방향이 바뀐 거예요. 자, 이거야. 팔. 자, 오른팔. 왜? 여기서 이렇게 눕혔잖아. 이렇게 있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와.
이렇게 때린 거죠.
어, 아니, 스퀘어로 와야지, 스퀘어. 스퀘어로 왔어. 그 다음에 멈췄어. 그 다음에 푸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거를 보면은 이렇게 안 보이는 거야. 이렇게 안 보여요. 이렇게 해서 나는 여기서, 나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때릴 거야. 어? 해보세요. 오른팔로 잡고 이 방향이야. 여기서 나는 이 앞방향, 얘가 앞방향으로 가는 거잖아. 앞방향으로 와서 이렇게 빵 때릴 거야. 그걸 한번 천천히, 천천히 와보세요. 슬로우로. 그렇지. 거기서 이제 끝난 거야. 거기서 이제 팔이, 그렇지. 예, 좋아요. 기가 막혀요. 그렇게 펀치. 그렇지.
근데 왜 여기가 있지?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이게 여기까지 와요.
아니, 거기서 끝나면 거기 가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몸을 정지 안 하면 피니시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은 여기 있잖아, 지금. 팔은 여기서 끝났잖아. 빵 끝났잖아. 근데 여기 와 있는 거고 여기서 지금 몸을 정지해 있잖아. 근데 이렇게 빵 치고 몸이, 여기는 팔은 끝났어. 몸이 계속 가면 이렇게 가는 거야. 응? 여기서 이렇게 와서 더 와이드로 엎어칠 거야. 그렇지. 와이드로 와이드 엎어치지. 아웃사이드로 와이드. 아, 좋아요.
느낌인데? 상관없어요?
전혀 아니야.
아니 이렇게 될 것 같은 느낌?
어, 여기는 잡고 있는 거잖아, 지금.
응.
잡고 있고 팔은 이렇게 있는 거잖아. 이 팔이 굉장히, 그렇지. 그거야. 이렇게 있어. 저, 뒤에 봐. 뒤에 보고 치면 이렇게 때리지. 예? 이렇게? 다시. 뒤에 봐. 뒤에 봐요. 카메라. 그리고 어부시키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칠 거 아니야. 어? 그리고 이제, 얘 펴. 이 팔을 펴. 팔 펴고 팔은 밑에 있고. 그렇지. 아, 천천히. 자, 백스윙. 오케이.
저 거기서 그 팔의 위치는 지금 위치가 돼도 되고, 다시 해보세요. 포인트. 이 위치가 돼도 되고, 숙여 있고, 여기서 이 위치가 돼도 돼요. 응? 상관없어.
여기로 하고 싶은데
여기서 약간 오픈. 응? 그리고 샷.
여기서 이렇게 하면 또 똑같을 것 같아서 차라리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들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 또 이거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들었다가 이렇게 치라는 거잖아요.
음, 음. 어, 그게 좋아요. 지금. 어, 지금, 어. 그렇지. 그렇지. 예, 좋아.
이렇게 치라는.
예, 좋아. Good이야. 좋아. 이렇게. 이렇게. 스퀘어잖아, 스퀘어. 좋아. 예?
아,
다시. 좋아. 빼고. 여기로 들어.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빼고. 이렇게. 다시. 준비 자세. 그리고 얘는 이렇게 있어, 이제. 그러니까 얘가 앞놀이 돼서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어. 오케이. 더 약간 이렇게. 푸시. 모든 게 펴져야 돼요. 푸시로 끝나야 돼요. 맞으시고, 이렇게 푸시. 손, 예, 펴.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빵 생기지. 예? 그렇지. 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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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폈죠? 속도, 이제. 저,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측면. 그렇지. 퍼올리지 말고.
이건 크로스인데?
퍼올리지 말고. 그렇지. 아, 좋아요. 이제 툭 쳐보세요. 가볍게 툭 쳐봐요. Very good.